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쏘나타 디엔팔 차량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옵션 정말 다 넣은 그런 차량이고 가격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스펙부터 알려드리면요. 현대 쏘나타 디엔팔 이 점 영 프리미엄 밀레니얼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식에 십일만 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판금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용도 이력 없고요. 옵션 넣을 수 있는 옵션은 다 넣어져 있고 가격 천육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블랙 색상이고요. 블랙 색상이다 보니까 본넷에 조금 사용감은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눈에 크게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앞에 전방 카메라와 전방 센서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 상태도 완벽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 보시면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 십팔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tread 뒤쪽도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이 지금 좀 울어 있어요. 그거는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네, 조금씩의 붓터치 정도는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 킷 삼각대가 알맞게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완벽하지만 저쪽에 살짝 붓칠한 자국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이렇게 보시면요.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아래 코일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선 시트, 후속 리어 커튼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이동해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지금 카드키까지 이렇게 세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부드러운 엔진 소리 들을 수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전자계기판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ambient 무드등까지 멋스럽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십일만 천사백팔십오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오른편에 smart cruise control 왼편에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뒤쪽에 paddle shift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에이치유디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까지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 스피커도 여기 이렇게 보시면 보스 스피커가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auto stop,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위쪽에 블루링크가 가능한 하이패스 기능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빌트인 캡 들어가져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도 완벽한 화질 보실 수 있고요. 그 아래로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지금 풍량 높이면 네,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져 있고 그 밑으로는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자 파킹 센서, 드라이빙 모드, auto hold 기능, 원격 주차 모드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와 콘솔 박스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쪽에 보시면 네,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어요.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완벽하게 닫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다 갈아놓은 그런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정말 똑같은 차량, 비슷한 가격 절대 찾을 수 없습니다. 이 차량 훌륭한 관리 상태랑 차량 가격 정말 자신 있습니다. 선착순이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메리트가 가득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구입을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